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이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앞으로 상인 조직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넷 구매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상인 간의 연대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이 앞으로 상인회 등 상인 조직에 대한 지원 사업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영업을 위협하는 요인이 불경기보다 인터넷 구매 같은 유통 환경의 변화로 보고 소규모 상인의 활동이 더 필요하다고 진단한 겁니다.
굳이 이제는 대기업만을 상대로 위협을 느끼지 않으시고요.
음.
환경이 너무 급변해버렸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길거리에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고 다들 온라인 쇼핑몰의 비중이 너무나 커지고 있고 그분들을 어찌 보면 좀 더 버티게 한다.
음.
집중 지원할 대상 지역은 주택에 인접한 소규모 상권들입니다. 주로 일 층은 상가로 쓰고 이, 삼 층은 주택으로 쓰는 형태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의 가게가 모여있는 소규모 골목 상권들입니다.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은 소규모 상권에서 상인회를 구성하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지원금을 주고 정관 작성 등 행정 절차도 도와줄 방침입니다.
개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어떤 조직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음. 음. 음.
상권 단위 지원 사업이나 개별 점포에 대한 경영환경 개선 사업, 폐업 지원 사업 같은 게 있을 거고요.
음. 네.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은 내년 지원 사업을 오는 이십 일 발표하고 예년보다 빨리 신청자 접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진흥원은 가게 내부 설비 교체부터 각종 교육까지 스물아홉 개 지원 사업을 진행하기로 하고 신청 서류도 대폭 간소화할 방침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